안녕하세요. 하고잽이 맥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부산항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 오랜만에 씨플라워를 타고 대마도 일박 이일 자유여행을 떠납니다. 오늘은 히타카츠항으로 들어갑니다. 이미 스시마 링크호가 출발해서인지 출국장이 한산합니다. 양주와 담배를 제외하고는 딱히 손이 가지 않는 면세점입니다. 배를 타러 내려가 봅니다. 시모노세키로 가는 부간 페리의 하마유호입니다. 조만간 저 배를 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배를 타러 가는 길은 너무나 설렙니다. 저 멀리 후쿠오카를 오갈 팬스타 그레이스호가 보입니다. 우리는 대마도 갈 거니 씨플라워호를 탑니다. 최근 니나호가 사라졌는데 다음 달부터 노바호로 운영됩니다. 배를 타기 전에는 설레지만 오늘 파도가 좀 있다 하여 걱정됩니다. 씨플라워호는 일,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오늘은 이 층입니다. 그나마 이 층이 덜 흔들린다 하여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이 층도 층고가 낮지 않아 덜 답답합니다. 파도가 좀 있어서 주변에서 구토를 하였지만 전 약발로 버텼습니다. 씨플라워의 면세 품목입니다. 발삼이 진짜 저렴합니다.
히타카치항 밖으로 나와서 주차장으로 이동합니다. 주차장에서 셔틀을 타고 렌트카 회사로 이동합니다. 혼다의 육 인승 미니 엠비피 프리드를 대여하였습니다. 가격은 이십이만 육천 원이고 대마도는 풀보험이 안되니 안전운전하세요. 그리고 토마레 표지 앞 집중 단속한다고 합니다. 단속되면 벌금이 칠천 엔이라니 반드시 지키세요. 그리고 깜빡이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섬의 중심에 있는 아나고테이로 갑니다. 금요일에서 월요일까지만 영업하는 붕장어 맛집입니다. 재료 소진 시에는 빨리 영업 종료될 수도 있습니다. 촬영 허락을 받고 내부를 촬영하였습니다. 예상외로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입니다. 가족 외식하기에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미슐랭 가이드에 소개된 맛집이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메뉴판을 쓱 둘러봅니다. 이 집은 아나고 세이로무시가 대표 메뉴입니다. 세이로무시는 나무 찜통에 음식을 찐 메뉴를 말하고, 일본은 보통 삼나무나 편백을 쓰는데 대나무에 이 나무들이 참 많습니다. 이야기는 다음에 슈시 산책길 나올 때 다시 한번 다룰게요. 이 밖에도 덴푸라, 커틀릿, 회 등 메뉴가 다양합니다. 먼저 전채가 나옵니다. 이건 아나고 카츠입니다. 일본은 밀가루에 물 반죽해서 튀기면 덴푸라, 계란에 빵가루를 입히면 카츠 혹은 프라이라 부릅니다. 서로 다른 스타일이지만 역시 일본은 튀김을 잘합니다. 수제 타르타르에 먹는 아나고 카츠는 고소함이 극상입니다. 두툼한 아나고가 정말 맛납니다. 이번엔 덴푸라 모듬입니다. 큼직한 새우와 통마리 붕장어 그리고 야채까지 맛 up up입니다. 특히 가지튀김이 일품입니다. すごいです. 네. 드디어 오늘의 메인인 특상 아나고 세이로무시가 나왔습니다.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찜통에 새겨진 아나고 테이가 마음에 듭니다. 와, 진짜 부드러워 보이고 윤기가 좋습니다. 이 차완무시도 요물입니다. 아나고도 큼직하게 들어있습니다. 다시 봐도 너무나 멋진 비주얼입니다. 국도 맛있습니다. 정말 부드러운 아나고입니다.
우나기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이 집 아나고가 압승입니다. 빠질 수 없는 나마비루와 엄청 맛나게 먹었습니다. 역시 미슐랭! 고치소사마데시다. 밥 먹는 사이 비가 미친 듯이 옵니다. 이틀 내내 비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덕분에 정전이라는 귀한 경험도 해보았습니다. 뭐 다 추억 아니겠습니까? 후식으로는 직접 만든 푸딩과 커피를 주십니다. 커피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다양한 메뉴를 구매도 할 수 있습니다. 아나고도 맛있지만 고토 팥으로 만든 쑥 찹쌀떡이 진짜 맛납니다. 냉동이라 다음날 구매 예약을 했습니다. 저는 맥주를 마셨기에 비, 비알코올자인 삼촌이 운전을 해주십니다. 비가 오는 드라이브도 나름 운치가 있습니다. 날씨가 왔다 갔다 합니다. 자판기가 있는 갓길에 잠시 주차하고 티타임을 가집니다. 정말 시골스럽습니다. 오늘의 숙소인 쇼핑구마의 게스트하우스입니다. 한인 민박집입니다. 우리는 이 층을 배정받았습니다. 두 방을 하나로 이을 수 있는 이백일 호와 이백이 호. 이곳은 공용 주방입니다. 웬만한 건 다 있어서 밥해 먹기도 좋습니다. 냉장고도 넉넉합니다. 욕실과 화장실은 역시 일본스럽게 아담합니다. 그래도 일본답게 욕탕은 크고 훌륭합니다. 뜨거운 물도 잘 나오는데 반드시 문 옆 보일러를 켜야 합니다. 이백삼 호에는 컴퓨터도 있습니다. 일 층으로 내려왔는데 그새 날이 좋습니다. 주인장님 연락처입니다. 일 층의 공용 주방입니다. 뭔가 더 귀엽습니다. 여기에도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
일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일 층에는 세 개의 호실이 있습니다. 투숙객이 있어서 방들을 다 찍지 못해서 사이트 링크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쇼핑구마의 하우스 검색하면 됩니다. 화장실이 깔끔해 마음에 듭니다.
쇼핑구 마에하우스의 모습입니다. 주차는 차를 빼면 이런 모습입니다. 일 층 백이 호의 모습입니다. 일본식 주택을 체험하기에 딱 알맞은 모습입니다. 일 층 백삼 호의 모습입니다. 이곳에도 양실이 있습니다. 이 층 입구입니다.
노아루라는 스테이크 맛집입니다. 다음에 꼭 가봐야겠습니다. 이 옆으로 내려가면 쇼핑구 마이하우스의 별채가 있습니다. 회의실 용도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엄청 넓고 좋아 보입니다. 특히 view가 끝내줍니다. 갑자기 날씨가 좋아서 view가 더욱 멋져 보입니다. 우리의 숙소는 view는 좋지 않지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차도만 건너면 드럭스토어 모리, 드럭스토어 마츠모토 키요시, 슈퍼마켓 사이키와 무인양품까지. 대마도의 무인양품이 따단! 거기에 이자라까지 차로 십오 분, 정말 쇼핑하기 딱인 위치입니다. 만세! 엄청나게 멋진 산입니다만 개인 소유랍니다. 이 멋진 산의 주인을 만나러 갑니다. 이자라에 위치한 와타나베 과자점입니다. 이곳은 카스마키와 모나카가 엄청 유명합니다. 먼저 촬영 허가를, 허가를 받고 촬영을 해봅니다. 여러 종류의 과자가 있는데 센베도 참 맛납니다. 가게 곳곳에서 장인의 솜씨가 느껴집니다.
또 비가 장난 아니게 옵니다. 다시 숙소 앞 무인양품에 왔습니다. 무인양품은 사이키 슈퍼 이 층에 있습니다. 슈퍼 옆에 조그맣게 코너로 자리할 줄 알았는데 정식 매장입니다. 올라가는 계단마저도 좋아 보입니다. 무인양품은 브랜드가 없다는 점을 특징으로 내세운 브랜드로 그래픽 디자이너 하라켄야가 무인양품을 대표하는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무인양품은 이유 없이 싼 제품이 아닌 이유 있는 좋은 제품을 지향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저는 국뽕입니다. 이곳에서 촬영한 촬영에 대한 제지 포스터가 없어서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자유여행이라 그런지 시간이 많아서 여유롭게 둘러봅니다. 귀여운 조리 모양의 슬리퍼가 있어 선물용으로 사보았습니다. 아니, 대마도의 무인양품이라니 너무나 훌륭합니다. 당일치기일 땐 밸류마트 옆 조그만 백엔샵이 전부였고 그나마 일박 이일, 일박 이일 패키지면 티아라몰에 가서 구경하는 건데 자유여행 정말 잘 온 것 같습니다. 아니, 숙소를 정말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쇼핑구마의 하우스 한인민박 사랑합니다. 물론 모든 걸 살 수는 없지만 여유롭게 둘러보며 힐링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쇼핑 참 좋습니다. 식료품도 생각보다 간편식이 많이 있었습니다. 카레, 파스타 소스, 국물류, 햄버거 등등 아기자기한 조리도구와 함께 판매되고 있습니다. 빵과 케이크, 초콜릿류도 많이 있습니다. 이 초콜릿은 아이들 주려고 사보았습니다. 내 안에 지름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서 망정이지 아마 조금만 방심했더라면 거덜날 뻔했습니다. 소비 욕구가 무한정 끓어오릅니다. 대마도답지 않은 무인양품이라 더욱 놀랍습니다. 뭐 지리산 속에 백화점이 있다는 느낌. 사이키 슈퍼는 열정적으로 촬영 금지 푯말을 써놔서 당연하게 안 찍었습니다.
우리가 대마도에 간 목적입니다. 바로 고기를 구워 먹기 위해서입니다. 고기는 드럭스토어 모리와 사이키 슈퍼에 둘 다 파는데 아무래도 슈퍼가 좀 더 다양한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만간 대마도 자유여행 이 탄에서 더 재미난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하고잽이 맥 아저씨였습니다.